먼저 비타민 D가 무엇인지 이해해야 합니다. 비타민 D는 체내에서 생성되는 지용성 비타민입니다. 우리 피부는 햇빛에 노출되었을 때 비타민 D를 생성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뼈의 힘을 키우고 면역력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햇빛에 자주 노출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몸은 충분한 비타민 D를 생성하지 못합니다. 이로 인해 골절, 감염 및 심장마비가 증가합니다. 그렇다면 비타민 D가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비타민 D는 우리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그것은 우리 몸이 강한 뼈와 치아에 필요한 칼슘을 흡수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질병과 감염을 예방하는 면역 체계를 지원합니다. 비타민 D는 심장마비와 뇌졸중의 위험을 예방하여 혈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는 유방암, 결장암 및 전립선암을 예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독, 종 모양 아이콘을 눌러 건강을 업그레이드하세요. 목, 척추 및 정형외과 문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웹사이트 및 모바일 앱을 확인하십시오.